안녕하세요, 윤범 TV 윤범입니다. 오늘의 쿠킹 클래스는 자취생을 위한 요리 크림 리조또입니다. 자취하시는 분들을 위한 요리인 만큼 정말 간단하고 쉽게 만들 건데 일반적인 재료나 조리법하고도 살짝씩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일단 리조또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밥이죠, 밥. 리조또나 볶음밥 같은 거는 원래 따로 밥을 써야 된다. 좀 설익은 밥이어야 꼬들꼬들하고 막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그딴 건 필요 없. 요거 하나 가져오시면 돼요. 집에 자취하면은 다 공감하실 텐데 보통 밥하는 거 귀찮아가지고 그냥 햇반 돌려 먹거든요. 어차피 집에 있는 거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대신 하나 딱 조건이 있는데 절대 데피지 말 것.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쓰시면 돼요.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나머지 기본 재료는 베이컨, 양파 요만큼씩, 비율은 일 대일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마늘 요거까지만 있으면 됩니다. 당연히 리조또를 해야 되니까 기름 정도는 있어야겠죠. 식용유는 있을 거라 믿고, 우유하고 휘핑크림, 생크림도 상관없어요. 휘핑크림 같은 경우는 이거 없어도 그냥 우유만으로 할 수 없냐, 가격도 비싸고 이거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란 말이에요. 제가 크림 요리할 때마다 말하는 것 같은데 크림 없이 크림 리조또를 만드는 방법은 없습니다. 정확히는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 없을 뿐이지. 너무 당연한 거라서 그냥 요거는 생략하고, 조미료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간단해요. 맛소금, 설탕, 후추 요 세 가지만 있습니다. 플러스 이렇게만 하면은 기본 리조또는 되는데 맛있게 만드는 자취생을 위한 기본 리조또는 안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건데 특별한 재료가 들어간 건 아닌데 그냥 추가 재료가 좀 있을 뿐. 그게 뭐냐, 배달음식 시킬 때 오는 파마산 가루 있죠? 요거 한 봉 정도는 준비해 주고요. 체다 치즈 한 장, 요거까지면 끝입니다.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뭐냐, 감칠맛 엠에스지예요. 그냥 요걸 엠에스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치즈는 감칠맛 덩어리거든요. 기본적인 맛 구성 플러스 요거까지 해가지고 맛있는 거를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만 하면은 너무 아쉬우니까 요거 사용 방법 모르시는 분 많더라고요. 보통 오징어 먹물을 얼만큼 넣는지가 좀 애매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려워하더라고요. 겸사겸사 요걸로 만들 거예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죠. Simple is best. 오늘도 바로 시작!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 건데 코팅팬을 하나 준비해 주고요. 기름을 가운데 살짝 조금만 둘러주세요. 베이컨에서 어차피 기름이 나와요. 그 다음엔 불을 센 불로 켜줍니다. 기름 달굴 필요 없이 바로 베이컨하고 양파를 넣어주세요. 지금 저는 베이컨을 썼지만 베이컨 말고 슈림프, 새우죠. 새우, 새우 쓰셔도 되는데 나는 베이컨도 없고 새우도 없다. 그러면 집에 있는 햄이라도 넣던가 삼겹살 같은 거 먹고 남은 거 있잖아요. 그거 얇게 잘라가지고 넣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대신 삼겹살 같은 거 넣을 때는 소금 양을 살짝 추가해 주셔야 된다는 거. 열이 올랐으면은 이제 요걸 살짝 볶아주시면 돼요. 많이 볶을 필요는 없고 양파의 아린 맛이 빠질 정도, 정확히는 쉽게 말하면은 요거 양파가 좀 불투명해질 정도에서 살짝 투명해졌다 싶을 때 다진 마늘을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요 정도 넣었으면은 마늘이 타지 않게 살살 볶아주시고요. 타면은 쓴맛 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삼십 초 이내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살짝 볶아졌다 싶고 색이 나왔다 싶으면은 불을 바로 꺼요. 괜히 태워 먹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불을 끄면은 안전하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크림 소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우유 제일 조그만 거 하나 사다 넣어주시고요. 이백 밀리리터짜리예요. 그 다음엔 크림인데 크림과 우유의 양은 일 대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마트에서 요거 크림 사온 게 우유는 이백 밀리리터인데 크림은 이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 대략적인 일 대 일이지 너무 딱 맞출 필요는 없어요. 크림이 지금 오십 밀리리터 많은 상황이고요. 자르는 거 보면은 크림이 이렇게 쭉 나왔잖아요. 보통은 이렇게 꿀렁꿀렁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짤 거란 말이에요. 가위로 한쪽만 자르는 게 아니고 양쪽을 잘라주시면은 요렇게 칼칼칼 나옵니다. 공기구멍이 통하면서 쭉 나오는 거거든요. 작은 꿀팁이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림하고 우유를 넣었으면은 햇반 있죠? 아까 데피지 말라고 했잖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진짜 꼭 데피시면 안 돼요. 밥 한 공기를 넣었으면은 숟가락으로 이렇게 꾹꾹 누르면은 밥이 잘 부서져요. 너무 힘줘서 빡빡할 필요 없고 그냥 어느 정도 이렇게 쭈웅쭈웅 하면은 부서지니까 이렇게 밥을 잘 부셔 주시고요. 밥을 어느 정도 풀어줬으면은 이제 불을 센 불이 아니고 이제부터는 중불로 켜줍니다. 중불. 지금부터는 간을 해줄 거예요. 간. 오늘은 계량이 없습니다. 맛소금 한 꼬집, 두 꼬집, 세 꼬집 요 정도면 돼요. 설탕은 꼬집이 아니고 한 번, 두 번, 세 번 조금 부족합니다. 요 정도까지. 후추는 많이 넣으면 검해지니까 그냥 최소한만 살짝 톡톡. 파마산가루 배달시켜서 온 거 한 봉 이렇게 다 털어 넣고요. 마지막으로 체다치즈 한 장. 이렇게 하면은 간은 끝난 거예요. 이제 살짝씩 저어주면서 타지 않게, 늘러붙지 않게 조심하면서 얘를 졸여주면 완성이 되는 거죠. 여기서 약간의 팁을 주면은 크림이 여기서만 늘러붙는 게 아니고요, 바닥에서만 늘러붙는 게 아니고 후라이팬은 옆면도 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가열이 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도 달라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옆면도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면서 바닥면은 두 번 저어주고, 옆면은 한 번 저어주고 바닥면은 두 번 저어주고, 요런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계속 저어줘야 돼요. 바닥만 계속 젓고 있고 옆면을 안 젓고 있으면은 눌러붙지만 않았을 뿐이지 크림이 살짝씩 타면서 요 크림 리조또가 하얀색이 아니고 핑크색이 됩니다. 핑크색. 핑크색이 왜 그런 거냐면은 탄 부분이랑 요게 하얀 부분이랑 섞이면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크림 요리하는데 핑크빛이 났었으면은 진짜 그거는 그동안 태워 먹고 있었던 거니까 지금이라도 이렇게 아셔가지고 맛있게 조리해서 드셨으면 좋겠어서 얘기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림소스 졸이는 시간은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사이 될 것 같은데 불세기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시간은 자기 요리하는 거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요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농도랑 맛을 보면 돼요. 농도는 보실 때 꾸덕꾸덕하게 나왔으면 다 된 거고요. 농도가 나왔다 싶으면은 이제 간만 맞으면 되는 거니까 한번 묵어봐요. 음, 간 딱 맞습니다. 저는 완성이 됐거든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쉽죠? 농도는 보시다시피 꾸덕꾸덕 맛있게 됐어요. 완전 꾸덕꾸덕 하잖아요. 밖에서 사 먹지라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을 겁니다. 유제품이 비싼데 크림하고 유제품을 아끼지 않게 맛있게 최대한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맛이 굉장히 진해요. 크림 풍미가 작살나고, 아까 예고했던 대로 저는 오징어 먹물을 사용해서 먹물 크림 리조또를 만들 건데, 아는 분이 요리할 때 이거 넣는 거 보고 충격 먹었거든요. 숟갈로 퍼넣더라고. 이거 얼만큼 쓰는지 알아요? 이 정도 양이면은 요만큼 넣으면 돼요. 요만큼. 제가 넣는 양 보여드릴게요. 숟가락이 아니고 젓가락으로도 충분해요. 이렇게 조금만 해가지고 요만큼만 넣어줍니다. 요거면 충분해요. 요걸 저으면은 이렇게 시꺼매지는 거예요. 지금 저 후라이팬을 망가뜨리긴 좀 그렇고 나무젓가락 이거를 저어만 주면은 이렇게 검해집니다. 음식이 맛있게 보이는 색깔은 아니어가지고 보기에 좀 그렇긴 해요. 저는 요게 막 좋은지는 모르겠, 색소를 넣는 것처럼 완전 검게 할 수 있긴 한데, 근데 그건 먹으면은 막 이빨도 시꺼멓게 변하고 좀 그러거든요. 추천은 하지 않는데 그렇게 하고 싶으면은 먹물의 양을 두 배 정도로 늘리시면 된다. 저 요만큼 넣었으니까 요만큼 넣으면 되겠지. 인스타용으로는 완전 시꺼매면 좀 이쁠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런 감성은 없지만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완성된 음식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까 크림 리조또 버전 알려준 거랑 똑같은 건데 색깔만 그냥 먹물 넣어서 그냥 좀 검해진 거고, 농도는 아까도 봤듯이 꾸덕꾸덕. 굳이 먹어볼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드시고 말해주세요. 맛이 없으면 저를 때리러 오셔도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